아, 요새 날개뼈 주변이 왜 이렇게 불편하지? 어우, 스트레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물리치료사 박피티입니다. 자, 요새 많은 분들께서 어깨 통증과 관련해서 많은 불편함을 호소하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깨에서 가장 중요한, 반대로 어깨에서 가장 많은 문제가 발생되기도 하는 이 회전근개의 근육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몇 가지 팁을 전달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어깨 통증 있으신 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let's go. 회전근개 근육은 총 네 가지의 근육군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중 하나의 근육인 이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가 팔을 들어 올릴 때 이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근육은 옆에 부착되어 있는 삼각근이라는 근육입니다. 이 삼각근이 일을 해서 팔을 위로 들어 올리게 되면 이 회전근개 근육들은 각계 방향으로 수축을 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이 위팔이 이렇게 수평으로 눕게 되고 이 공간 내에 마찰이 발생되지 않고 팔이 백팔십 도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 이 회전근개 근육들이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이 팔을 들어 올리게 된다면 이 위팔뼈 머리와 이 구조물 내에 마찰이 발생이 될 거예요. 이렇게 마찰이 발생이 되고 강하게 부딪히는 현상이 발생이 되면서 그로 인해 불이 나고 염증이 발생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들을 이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자, 이러한 이유로 이 어깨에서 이 회전근개 근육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알아볼 근육은 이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이에요. 자, 보시면 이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은 이 견갑골이죠. 이 날개뼈 안쪽에서 부착을 하게 되고, 그리고 위팔뼈 안쪽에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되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 근육이 작용을 하게 되면 이 팔을 안쪽으로 이렇게 돌림시키는 이러한 내회전 작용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간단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팔꿈치를 구십 도 굽히고 따봉을 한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옆으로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 벌려 보시는 겁니다. 자, 이때 엄지손가락이 과하게 안쪽으로 돌아가 있는 분들은 이 팔이 안쪽으로 돌아가 있을 확률이 있고요. 자, 그렇게 되면 이 견갑하근의 단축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현상은 어깨가 앞쪽으로 이렇게 말리는 round shoulder의 체형을 지니신 분들에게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인데요. 자, 위 근육들의 과사용, 스트레스로 인해 단단하고 뭉치게 된다고 하면 이 날개뼈를 바깥쪽으로 더 벌림시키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의 단축은 이 위팔의 움직임뿐 아니라 이 날개뼈의 움직임에도 관여를 하기 때문에 어깨의 통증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위 근육을 케어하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팁을 전달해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let's go. 자세에서의 스트레칭입니다. 자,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스트레칭하고자 하는 쪽에 날개뼈 안쪽을 가볍게 압박해 주시고요. 그대로 옆으로 누운 자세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내가 스트레칭하고자 하는 쪽의 팔을 위아래로 가볍게 움직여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반대쪽 엄지손가락은 해당 근육을 지속적으로 압박을 하고 계셔야겠죠. 조금씩 손의 위치를 옮겨가면서 위아래로 가볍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지그시 스트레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어깨 관절에 부담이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십오에서 이십 회 한 삼 세트 정도 가볍게 그리고 꼼꼼하게 한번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위 근육은 날개뼈 깊숙이 존재하기 때문에 빗자루 또는 스틱의 둥근 모서리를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스틱의 모서리를 이용해서 날개뼈 안쪽에 가볍게 고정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바닥 또는 물체에 고정해 주시는 겁니다. 자, 반대쪽 손으로는 스틱을 고정해 주시고요. 자, 스트레칭 하고자 하는 쪽에 팔을 들어서 구십 도를 만들어 주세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위아래로 내회전, 외회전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너무 과하게 눌리지 않도록 천천히 강도 조절을 해주시고요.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가볍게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여 주시고요. 한 십오에서 이십 회 정도 가볍게 움직여 보시고 범위를 조금 더 이동해서 그대로 날개뼈를 꼼꼼하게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이렇게 스틱이나 빗자루 이용해서 어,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십오에서 이십 회 너무 강하지 않은 세기로 가볍게 한번 진행해 주십시오. 이제 맨몸을 이용한 견갑하근에 대한 운동을 진행할 건데요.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른쪽 견갑하근에 대한 운동을 진행한다 라고 가정을 하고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수건을 하나 준비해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오른쪽 위팔 아래에 가지런히 위치해 주시고요. 자, 팔꿈치는 가볍게 구십 도로 굽혀주시면 좋습니다. 자, 어깨는 가볍게 뒤로 당겨주고 복부와 엉덩이에 힘 가볍게 준 상태. 자, 그 상태에서 오른손은 안쪽으로 들어가려는 힘이 사십이라고 가정을 하시고요. 자, 반대쪽 손을 이용해서 오른손을 밖으로 밀어내는 힘이 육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사십 대 힘과 육십 대 힘이 줄다리기를 한다 라고 가정을 하시면 돼요. 자, 복부와 엉덩이에 힘 주시고요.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다시 원위치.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왼손으로 오른손을 천천히 밀어냅니다. 그렇죠. 자, 팔꿈치는 계속 겨드랑이 고정해 주시는 겁니다. 자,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그렇죠. 다시. 자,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날개뼈 안쪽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팔꿈치와 어깨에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십이에서 십오 회 한 삼 세트 정도만 한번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밴드를 이용한 운동을 진행할 건데 한쪽에는 고리를 만들어서 운동하고자 하는 쪽에 고리를 이렇게 껴주시고요. 반대쪽 밴드의 남은 부분은 문틈 혹은 물체로 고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구십 도 정도 굽혀서 팔꿈치 아래에 수건을 가볍게 위치해 주시고요.
자, 가슴을 펴고 어깨를 가볍게 뒤로 당긴 상태. 자, 그 상태에서 반대쪽 손을 이용해서 운동하고자 하는 쪽의 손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는 걸 도와주시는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운동하고자 하는 쪽 어깨로 천천히 버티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자, 다시 가볼게요. 반대쪽 손으로 그대로 내리는 걸 도와주시고요. 천천히 버티면서 올라오는 이러한 동작을 진행할 겁니다. 자, 호흡과 함께 진행해 볼게요. 자, 가슴 펴고 어깨 가볍게 뒤로 당겨주시고요. 자, 코로 들이마시고 반대쪽 손으로 도와서 운동하고자 하는 쪽에 어깨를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요. 자, 천천히 버티면서 돌아오는 동작. 다시 들이마시고 다시 들이마시고 날개뼈 안쪽에 가볍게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보시는 겁니다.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십오에서 이십 회 어깨 관절에 부담이 없는 범위 내에서 가볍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오늘은 어깨 회전근개 근육 중 한 가지의 근육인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위 영상 꼭 참고하셔서 건강한 어깨를 만들어 나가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